이번에 나온 또 신상 셀렉스 밀크 세라마이드 콜라겐 드링크 오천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몸에서 생성되는 단백질 중에 하나인데 사십 대부터는 눈에 띄게 절반 수준 밑으로 감소를 하는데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콜라겐처럼 나이가 들수록 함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채워주시는 걸 너무 추천을 드리고,
어. 네. 네. 음. 저분자 피시 콜라겐은 쪼개져 있기 때문에 내가 흡수가 될 곳에 제대로 그 역할을 스르륵 잘해준다는 거.
네. 효모 발효공법으로 만든 프리미엄 L 글루타치온, 순도 오십 퍼센트의 L 글루타치온까지 같이 함유가 또 돼 있습니다.
어머. 네. 꾸준히 계속해서 하시려면 먹기 편해야 된다니까요.
음.
맛있어야 된다니까요.
네, 드셔보세요. 이거 무슨 맛인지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첫 입은 부드럽게 가면서 끝맛은 되게 상큼하게 떨어지니까.
네.
근데 신기한 게 이게 설탕 무첨가에다가 칼로리가 삼십오 칼로리밖에 안 된다고요?
음. <laughs> 깔끔하게 그냥 음료로 레몬소다 마시니까 단백질 웨이 프로틴이나 락토프리 먹으면서 같이 챙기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음흠.